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을 돌려라. 내 청춘을 돌려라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을, 내 청춘을 돌려다오. 등드르등등등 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등드르릉. 청춘을 돌려라. 청춘을 돌려라. 청춘을 돌려다오. 등드르릉 등등드릉 등드르릉 등등드릉 등드르릉 등등등등등. 청춘을 내게 돌려다오. 청춘을 내게 돌려다오. 청춘은 내게 돌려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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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다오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돌려라. 돌려라. 내 청춘아. 돌려라. 돌려라. 내 청춘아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등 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등. 청춘을 돌려다오. 청춘을 돌려다오. 등드르릉 등등드르릉 등드르릉 등등등등등. 청춘을 돌려다오. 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을 돌려다오. 청춘을 돌려다오.